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투자하는 각각의 계좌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설명 중 개별주 계좌는 아직 매매한 종목이 없었는데 오늘 첫 매매 결과에 대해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개별주를 매매했는지 투자 아이디어를 모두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예정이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에 매수한 종목은 유비벨록스입니다. 8월 30일에 매수하고 9월 1일에 매도하여 단기간 보유한 종목입니다. 먼저 제가 이 종목을 투자하게 된 아이디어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일 먼저 52주 신고가 종목을 증권 앱에서 검색을 했습니다. 8월 29일에 했는데 이때 음봉으로 나온 유비벨록스가 전날 52주 신고가를 돌파한 날입니다. 이 차트는 일봉 차트이고 차트를 보면 4월에 크게 거래량이 터진 날을 보실 수 있는데 저는 전날을 세력의 매집한 흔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7월에 들어서서 주가가 서서히 오르다 하락하고 8월 28일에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 차트 모양이 윌리엄 오닐이 알려준 손잡이 달린 컵 모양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차트를 본 뒤 재무제표를 확인해 봤습니다. 먼저 실적이 2020년부터 2023년까지 꾸준하게 상승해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재무제표도 우량하여 세력들이 진입하기 좋은 종목이라 생각했습니다. 또한 시총도 1,400억대로 크지 않아 세력들이 들어오면서 시세를 올리기 좋은 종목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들어가도 좋은 종목이다 생각하고 8월 30일에 18,850원에 전체 계좌의 5분의 1인 100만원 정도만 매수를 하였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매매 결과는 아쉽게도 마이너스 5%로 손절로 끝났습니다. 8월 31일까지는 주가가 19,150원까지 올랐으나 그 후 매도세가 강해 주가가 18,020원까지 하락하였고 다음날에도 하락이 이어져 제 손절선이 17,900원에 도달하여 전부 매도했습니다. 제가 첫 매매한 개별주 종목이 손실난 종목을 보여드려 개인적으로 아쉬웠지만 이런 것도 솔직하게 보여드려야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대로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매매한 아이디어와 결과를 유추해 보시면서 어떤 방식으로 매매하면 좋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선 익절을 하는 영상으로 돌아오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